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아, Mr. Chu요? 네, 마지막 곡으로 Mr. Chu 준비되어 있는데 혹시 따라 불러주실 수 있으시겠어요? 미스터 입술 위에 달콤하게 츄 온몸에 난 힘이 풀려. 오, 이쪽에 뭔가 이렇게 좌석 괜찮으세요? 서서 보시는 거? 네, 오늘 지금도 날씨가 굉장히 덥고 여기 불기둥이 한몫하는 것 같은데 <laughs> 네, 부디 집에 돌아가시는 때까지 안전하게 네, 귀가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Apink 마지막으로 Mr. Chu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감사합니다.
에이핑크였습니다. 한 번 보면 두 번 더 보고 싶어. 두 번 세 번 보면 너를 더 안고 싶어. 너와 커피 커피 손을 끼고서 함께 이 길을 걷고 싶어. 몇 번 봐도 난 더 좋아져. 두 번 세 번 내 볼을 꼬집어봐도 마치 dreamy dreamy 꿈을 꾸는 듯 생각만 해도 난 미소가.
하나, 둘, 셋.
Mr. Chu 입술 위에 츄 달콤하게 츄 온몸에 난 힘이 풀려.
내 맘 흔들흔들어 날 흔들어내요. I'm falling, falling for your love.
Hey you 입술 위에 츄 Every day with you. 널 보면 내 눈이 감겨. 몰래 살짝 다가와 또 키스해줄래. 내 꿈결 같은 넌
나만의
Mr. Chu.
감사합니다.
부드러운 깜짝 잊을 수 없어. 화끈거리는 네 얼굴 빨개지는 걸. It's so lovely lovely 사랑스러워. 난 네가 자꾸만 좋아져.
하나, 둘, 셋.
Mr. Chu 입술 위에 츄 달콤하게 츄 온몸에 난 힘이 풀려.
내 맘 흔들흔들어 날 흔들어내요. I'm falling, falling for your love.
Hey you 입술 위에 츄 Every day with you. 널 보면 내 감겨 몰래 살짝 다가와 또 키스해줄래. 내 꿈결 같은 넌 나만의 내 소원을 들어줘요. 영원한 사랑이라줘. 절대 절대 변하지 않기 평생 나만 바라봐줘 baby. Mr. Chu 입술 위에 춤 달콤하게 춤 온몸에 난 힘이 풀려 내 맘 흔들흔들어 날 흔들어놔요. I'm falling, falling for your love. Hey you, hey 입술 위에 춤 Every day with you. 널 보면 내 눈이 감겨 몰래 살짝 다가와 키스해줄래. 내 꿈결 같은 넌 나만의 Mr. Chu.
오와요. 영원히 함께 영원히 Apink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우리에게 멋진 분들을 선보인 에이핑크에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또 마지막으로 인사하실 거 있어요? 인사 한마디.
판다들 3000일 축하해요.
그리고 8월 며칠이죠?
오늘이 7월.
아니, 콘서트가
아, 저는 솔로 콘서트 8월 3, 4일에 진행합니다.
8월 3, 4일에 있고 에이핑크 또 언제 콘서트 있어요?
아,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.
아직 없어요. 8월 3, 4일 날 다 올 거죠?
그럼요, 그럼요.
예, 8월 3, 4일 날 여러분 우리 에이핑크를 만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감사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 오늘 오신 관객 여러분 전부 조심히 돌아가세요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